문기한 키만 넘겨서 제도한 선수에게 올려줬어요. 한유 잡... 한유 선수가 만들어내요. 전반전 29분에 부천 FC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한유입니다. 한유의 헤더슛 그다음에 문기한 선수의 정확성이 있는 깔끔한 프리킥이 인상적이네요. 한유 선수의 마무리. 자, 결국은 김영진 선수의 그 파울하다가 7점까지 또 연결이 되 그렇죠. ]군요. 실점이 또 됐죠. 예, 점수 1대 1로 했습니다. 이 제대로 못 하고 이제 슈팅이 열렸다며 실점 위기도 맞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건데 파울이 자, 아니에요. 파울 아니에요. 김영남이었어요. 진창수예요. 진창수. 진창수예요. 진창수 오른쪽 내줬습니다. 박은혁이 박은혁! 들어갑니다! 박은혁이 봐! 드디어 만들어 냈습니다. 점수 2대 1. 아, 진창수가 욕심 내지 않고 박은혁에게 예. 연결해 줬고 박은닉류가 드디어 골을 만들어냈네요. 굉장히 좋아네요. 자 이렇게 역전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실점도 이어졌다는 게 기본스골키퍼의 실점에서 이뤄진 거예요. 공격권이 넘어갔고 거기에서부터 그렇죠. 이제 시발점이 되면서 이제. 실점이 이루어졌다고 볼수 있네요. 예. 박은인요. 아. 자, 박은인요가. 피지컬 코치와 이제 인사하고. 그렇죠. 우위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일단 자리싸움부터. 그렇죠. 예. 앞에 있는 공간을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자, 박은인요죠. 들어갔죠. 오른발로 깔아줬죠. 들어갑니다. 루키언. 야. 마그니오와 루키안이 한 골을 합작해냈습니다. 점수는 3대1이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두 선수의 용병이 오늘 경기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볼 수, 마무리했다고 볼 수도 있고 두 선수의 능력이 확실하다고 볼수 있네요. 이두 외국인 선수가 부천FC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점수 3대1 이제 두 점처럼 앞서갑니다.